암천귀로 돌아가는 길, 어두운 하늘, 나 유성문. 전쟁에서 사선을 넘어 이제 일상으로 돌아간다. 돌아가는 길목에 서서 하늘을 보았더니 하늘은 먹장 구름으로 온통 어두웠으니 일인지문, 밀문의 문이 열렸으니 밀종천하, 권선징악, 신비문주의 거보는 천하 안녕의 보보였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암천귀로 프롤로그. 곤륜문하 유성문은 마지막 전쟁을 치른후에 일상으로 돌아가려 하였다. 그는 전쟁만 끝나면 평화로운 세상에서 평범하게 살 수 있을 것이란 기대와 달리 그가 복귀한 세상은 어둡기만 하였고, 도대체 의인은 어디 있더란 말인가? 아, 의인은 간데없고 악인만 천하 권력을 누리는 어두운 대지 위 유성문은 홀로 빛나고 있으니 말이다.
제십이 장 장안 태풍의 전조 팔 화. 교찰 사마에는 날카롭게 이영의 말에 안색을 바꾸며 이영을 째려보았고 이를 보고 있었던 성문은 짙은 미소를 짓고는 천천히 말하였는데,
이제 그만들 하지. 다른 사적인 이야기는 서로 따로 만나하고 지금은 우리가 이곳 장안을 정리하기 위해 회의를 하는 공적 자리니 말이야. 자, 이제 우부도사는 추밀원에서 보내온 자료를 근거로 요약 정리하여 보고하지.
아네, 알겠습니다. 공자님.
사람들은 성문의 말에 엄숙한 자세로 자중하였다. 아, 아, 이들은 바로 이번에 응천부 홍무제의 명으로 만들어진 친군도위부의 수뇌들이었다. 이들이 이곳 장안에 도착한 지 십 일이나 지났고 성문은 십 일 동안 이들에게 각자 명으로 장안태수 이하 각 관리들의 부정부패상을 조사하라 했으며, 또한 특별히 우부도사 이영에게는 응천부의 협조를 구해서 추밀원의 즈포사신들을 통하여 괴연문에 대해 집중적으로 조사하게 하였다.
흠, 그럼 본격적으로 괴연문에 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하지만 내용은 너무 간단합니다. 짧은 시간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괴연문의 문주는 총 세 명으로 가장 의심되는 인물은 현, 장안태수 도태명, 육지검마 이일선, 그리고 마지막 신비인 노지광이라는 인물입니다.
허허, 육지검마.
혹시 이영, 이 친구야, 내가 아는 육직엄마 이을선이 맞나?
응, 그래. 아무래도 원 황실의 그 검사가 맞는 것 같아.
허, 정말 그 육직엄마가 맞는다면 이 지독한 녀석이 아직도 살아서 악명을 떨치고 있군. 남들은 보통 그 나이에 죽었거나 벽에 똥칠하고 노망이 나서 죽을 날만 기다리는 상태가 분명할 텐데.
어머, 좌부도사님, 육직엄마를 아시고 계시나요?
알다마다 이 육직엄마를 모를 리 있나? 나는 홍건군의 여러 부대 중에 용호군으로 군복무하였고 제삼십삼 부대 출신이라는 것을 모르나 우리는 언제나 최전선에서 활동하는 별동대의 역할을 한 부대였고 일당백으로 모든 병사는 최고의 무사들이었지.
어머, 정말이요? 저도 과거 용호군의 용맹무상을 좀 들어서 알고 있는데 좌부도사님께서 그곳에서 복무했다니.
왜 아니겠어? 나는 지금 공자님의 출중함에 가려져서 이 모양이지만 한때 군에서 제법 잘나가는 무장이었다고. 아무튼 나는 설백산 전투를 잊지 못하지. 원나라 황실에서 활동하는 용자들이 있었는데 이십사자 용자 중에 이 육직엄마가 속해 있어. 이자는 사람이 아니야. 전장에서 그의 검술은 가히 귀신에게 물려받은 신기가 있다는 소문이 자자했었고 우리 군병들의 검과 갑옷과 창은 이자의 검으로 모두 잘렸고 치열한 전투에서 이자가 서너 번의 동작의 모든 병사는 바람 앞에 민들레 꽃씨가 날리는 것과 같이 모두 죽음으로 사라져 날아갔네. 다행히 나는 그의 소문만 들었을 뿐 그와 전장에서 만난 적은 없다고.
아, 좌부도사 곽부의 추억의 교찰사마에는 마치 자신도 전장에 있는 것처럼 육직엄마를 생각 속에 그렸고 몸을 부르르 떨며 감탄하고 있었다.
그래, 좋아. 육직엄마와 태수가 문주라는 것은 알겠지만 세 사람 중에 한 사람인 이신비인 노지광은 누구지?
그것이 이 노지광이란 인물은 지금까지 밝혀진 것이라곤 약 이십 대의 젊은 미공자인데 아직 그의 신분을 정확히 알 수 없었습니다. 그는 단지 태수의 양아들 행세를 하며 기행을 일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진정한 신분은 이 괴염문의 문주 세 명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아직.
흠, 상당히 흥미로운 인물이군. 이십 대의 신비거대 문파의 문주라.
그리고 공자께서 알아보라고 하신 이 괴염문의 조직은 꽤 규모 있는 조직이었습니다. 이들은 이원, 삼전, 육당, 사대의 조직이 있습니다.
사대. 다른 조직과 달리 사대라는 조직을 운영한단 말이지. 음, 각각 대대가 조금 많군.
네, 이들의 사대는 조금 특화된 소수 인원으로 운용되는 것 같습니다. 귀주가 이끄는 귀온대, 마주가 이끄는 마온대, 혈주가 이끄는 혈온대, 괴주가 이끄는 괴온대가 이 사대입니다.
아, 그래. 그렇다면 과거 나는 이들을 장안에서 만난 적이 있네.
네, 그러시군요.
아니, 공자께서는 어떻게 이들을 만났나요?
사마교찰. 나중에 이야기하지. 그들을 만난 것이 중요한 것은 아니니까.
아, 네. 성문에게 묻고 있는 사마에는 매우 아름다운 여인이었다. 그녀의 눈은 아름다운 눈으로 사슴과 같은 눈을 하였고 그녀의 입술은 앵두와 같은 입술이었다. 뭐, 말로 설명하면 무엇하는가. 전설의 폐월수와 침어나간 이라는 말이 이 여인을 지칭하는 말이 딱 맞는 것이다. 지나가는 물고기가 이 여인의 미모에 놀라 헤엄치는 것을 잊을 것이고 이 여인을 보고 비통한 마음을 금하지 못할 것이며 또한 여인이 비파를 연주하니 기러기들이 여인을 보며 넋놓고 날갯짓을 멈추어 떨어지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닌가. 그런 여인이 한 사내만 보고 있었고 이 사내는 그저 다른 여인과 다를 바 없이 대우하니 사마에는 사슴과 같은 아름답고 촉촉한 눈이 처지고 고개를 숙이게 되었다.
교찰, 힘을 내라고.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가 없어. 분명 우리 공자님도 평범한 사람이니까 희망을 버리면 안 돼.
곽부가 전음으로 희망을 북돋게 하려고 사마의에게 위로 말을 전했고, 고마워요, 좌부도사님. 하지만 공자께서는 지난 삼 년간 언제나 저에게 무관심하였지요. 사마의는 곽부에서 전음으로 대답하였고 왠지 그녀의 어깨는 매우 축 처져 보였다.
이, 그, 교찰. 일편단심은 언제고 그 빛을 보게 될 날이 있어. 내가 나의 아내를 얻기 위해 십 년을 쫓아다녔다는 것을 알지 않나? 교찰은 공자님을 본 적이 이제 겨우 사 년이 되어가지 않나? 앞으로 육 년만 고생하라고. 공자께서는 반드시 교찰의 마음을 알아줄 날이 올 거라고. 그리고 교찰은 우리 친군도위부에서 홀로 아름답게 빛나는 꽃이 아닌가. 높은 자부심을 품으라고.
어? 고마워요, 좌부도사님.
잡담하려면 나가서 하지. 지금은 잡담하는 자리가 아니야. 전음으로 이야기한다고 내가 모를 것으로 생각하면 큰 오산이야.
끙! 그냥 모른 체하면 안 되나?
좌부도사 곽부는 성문의 말에 얼굴이 뜨뜻하여졌고 사마의는 얼굴이 벌게지며 고개를 들지 못했다. 물론 이 지하 밀실은 어두움으로 이들의 얼굴이 보일락말락해서 이 같은 얼굴을 볼 수 없었지만 말이다.
공자님, 계속 말을 잇겠습니다.
아무튼 우 부도사 이영은 성문을 보며 다시 정중한 목소리로 말하였으니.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쉽지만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요. 또한 오늘도 대박 나시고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